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자, 우리의 은혼 또 페스타 파이터 중에 한 명이죠. 자, 카무이까지 저는 뽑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이 캐릭터 처음에 나왔을 때 정말 궁금했죠. 자, 더락 네일미스를 잡을 수 있는 캐릭터인가? 카무이 항속성 밸런스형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리더 스킬을 보게 되면 파, 항파, 아, 항속성 파이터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나 증가하게 돼요. 어, 아주 좋죠. 그리고 이 년 효과를 보게 되면 남매의 다툼. 자, 적에게 받는 데미지가 칠 퍼센트 감소, 스킬 쿨 타임 영 점 오. 그 다음에 우리 긴토키는 액티브 스킬 피해량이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싸움꾼. 얘는 전반적으로 그렇게 써 메리트 있는 애는 없다. 얘가 괜찮긴 하네. 어, 액티브 스킬 얘 두 개랑. 그 다음에 뭐 그렇게 매력적인 그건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스킬 보면 간다. 자, 일 번 스킬은 적에게 공격력 오백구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입힙니다. 칠 초 동안 공격력이 이십일 퍼센트 증가. 피브이피 전용으로 이제 적중 후 가드 포함 스킬 종료 시 대상은 이 초 동안 액티브 스킬 사용 불가를 만들죠. 그 다음에 거기 있었구나. 잠프형 스킬입니다. 이제 이 초 동안 슈퍼아머를 적용하고 대상에게 칠 초 동안 일 초마다의 공격력. 자, 십구 퍼센트의 하상 피해를 줍니다. 도트 뒤에. 그 다음에 자 선택해. 자, 육십 퍼센트 확률로 세, 어, 상대방의 가드 무시가 생기죠. 뭐야, 가크가 생겼네? 뭐야, 원래 가크가 없었거든요? 어, 상향돼서 나왔나 보네. 가크가 원래 기존에는 없었는데 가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피브이피 전용으로 슈퍼아머 또는 하이퍼아머 대사 적중 시 육십 퍼센트 확률로 대상에 슈퍼아머 혹은 하이퍼아머가 해제되고 자신의 이제 오 초 동안 공격력이, 어, 공격력이 이제 이십 퍼센트 증가 및 오 초 동안 방어력이 오 퍼센트 감소하게 됩니다. 엄청 기네요. <laughs> 자, 요 정도로 보고요. 코어 보겠습니다. 자, 하상 피해량 십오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최대 체력이 사천이백, 관통력 백구십이, 타격형 스킬 공격 피해량 사 퍼센트, 하상 피해가 십오 퍼센트 감소, 공격력이 오백이십오 증가. 그 다음에 넌 내 사냥감이야. 레벨 삼 기준으로 볼게요. 피브이피 전용 피격 시 공격한 적의, 어, 파워 게이지 삼 퍼센트 감소, 그 다음에 쿨 타임 이 초고요. 하상 출혈 피격 시 하상 출혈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만큼 네, 데미지를 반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즐기게, 어, 즐겁게 해주지 않겠어? 액티브 스킬 사용 시 십 초 동안 하상, 하상 피해로 주는 이제 피해량이 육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쿨 타임 이십 초, 하상 대상, 어, 하상 대상에게 치명타 적중 시 공격력 이백오십 퍼센트만큼 하상 피해를 주게 됩니다. 쿨 타임 오 초예요. 자, 요 정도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정말 더락이랑 네일미스를 잘 잡을까? 그거를 한번 중점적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카무이, 오, 시작 모션도 괜찮아. 약간 어, 에이씨 같은 느낌인데? 이쿠요. 자, 일 번 스킬부터 먼저 봤는데, 오, 괜찮은데? 아, 이 번 스킬 먼저 봤었죠. 자, 구르기는 어, 약간 네쿄식 구르기네요. 네쿄. 네쿄도 요렇게 구르거든요. 네. 그리고 평타. 어, 평타 빨라. 자, 가드는 자, 팔목 이렇게 얼굴을 보호하죠. 자, 일 번 스킬. 어, 빨라, 빨라. 자, 이 번 스킬 다시. 오. 자, 삼 번. 이게 가크죠. 자, 슈퍼아머 이 번. 자, 땡콩. 자, 얘는 삼 피는 따로 못 뽑았어요, 제가. 자, 코어가, 근데 얘는, 어, 그렇게 써 괜찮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너무 상대방을 멀리 날려버려서 스킬 다음 스킬 연계가 안 되거든요. 다시. 음. 아, 삼 번도 스킬 캔슬이 되네. 삼 번 넣다가, 어. 자, 땡콩. 와, 땡콩 세긴 세다. 아, 얘는 하단 판정이 없네. 이 번 스킬에만 하단 판정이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자, 일단 바로 얘는 어, 하단 판정이 있는 거예요. 보면 그렇게 뭐, 어, 뺏었어. 어, 하이파머 즉시 삭제됐죠? 하이파머 즉시 삭제되고, 그리고 어, 이렇게 되면 하단으로 그냥 누워있으면 그대로 쓰면 바로 꽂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스킬 쓰고, 자, 다시, 아, 다시 삼 번. 어, 육십 퍼센트 잘 삭제되는데? 어. 자. 어. 뭐야, 또 삭제됐어? 육십 퍼센트 확률, 어, 원래는 백 퍼센트예요. 코어는 백 퍼센트인데 지금은 제가 코어를 안 해서 육십 퍼센트예요. 오! 뭐야, 왜 이렇게 잘 돼? <laughs> 자. 어, 또, 또, 또 삭제했어. 자, 오케이. 어, 삭제 못했어. 제가 레벨, 어, 확률이 육십 퍼센트라서 좀 그런 거는 좀 있어요. 어어어어어.
어어어 어어. 오케이, 다시 할게요. 막아. 오, 수류탄 던지고 뭐 오리 던지고. 자, 삭제. 삭제했죠. 그 다음에 막습니다. 어우, 뭐야 뭐야 뭐야. 자, 삭제시키고. 자, 막아. 막고. 얘도 삼십 퍼센트 각큰데 딱밤. 우와, 딱밤 범위는 판정은 좋다. 어어어어어 어. 막아. 오! <laughs> 자, 오케이. 막아. 아, 아, 내려올 때, 오케이, 써야 되겠다. 여기에, 어, 터질 때 딱 보이거든요? 어, 내가 끊겼구나. 막아. 자, 하이파워 삭제. 어, 기절. 때려주고. 자, 이렇게 떴을 때, 아우. 어, 뭐야, 가크. 피했어요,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설마 얘한테 지는 거 아니지? 자, 딱밤. 뻥! 어, 왜 안 맞아? 자, 막아. 자, 때리고. 자, 오케이. 어, 힘들다. <laughs> 레벨 차이 나는 거 감안하고 일단 저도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내려올 때 때려주죠. 어, 타격전 스킬 봉인. 어우. 좋아, 딱밤.
자, 어, 그 정도면 근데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어느 정도 할만할 것 같아요, 각성하면. 근데 어, 이것도 챔피언십에서 좀 확인해보고 싶은데 그게 안 돼서 조금 어렵긴 하네요. 일단 어느 정도 하면 할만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laughs> 자, 여기까지 일단 카무이는 알아볼게요. 자, 카무이는 어, 최종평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캐릭터가 너무 제가 일단 은혼 캐릭터 중에서 제일 기대한 파이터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한 명인데 얘가 중점적으로 볼 게 뭐였냐면, 자, 코어에, 자, 제가 지금 코어는 다 안 올렸지만, 자, 넘내 상한가를 보면 하상 출혈 피격 시 이제 하상 출혈 피해가 오십 퍼센트만큼 데미지를 반사하게 한다는 게 저는 솔직히 정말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더락이랑 이제 네이니스, 겐니치 같은 경우 이제 출혈이 세고 하상딜이 센 캐릭터들, 그 다음에 뭐 네켜도 나중에 포함되겠죠. 그래서 이런 캐릭터들을 어 이제 도트딜을 좀 더 많이 막을 수 있을까, 오십 퍼센트면 정말 큰 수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잘 될까 싶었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네 아쉬워요. 약간 친선대전이라서 그런 게 있기도 한데 나중에 정말 챔피언십에서 넘어갈 때 제가 어 다음 주에 한번 어 카무이는 사용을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네이미스가 밴 안되면 네이미스 풀고 상대를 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을 보면 삼 번 스킬에 육십 퍼센트 확률로 대상에 가드무시가 생겼죠. 가크가 생겼고, 그런데 보면 이제 백 퍼센트 확률로 어 아직은 육십 퍼센트인데 스킬 아마 코어로 올리면 백 퍼센트 확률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가크가 어 가드무시 적중시 육십 퍼센트 확률로 가드무시가 생겼다라고 볼 수 있어요. 새롭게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무이는 조금 어려워요. 스킬 연계도 확실하게 안 되는 느낌도 들고요. 하단 판정은 이 번 스킬에만 있어요. 이 번 스킬 장풍형에만 있고, 그래서 어 스킬 연계가 장풍, 어, 밑에 하단 이 번 쓰고 그 다음에 약간 내려올 때쯤에 일 번을 쓰면 맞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타이밍을 조금 봐야 되는 게 좀 플레이하기가 약간 까다로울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캐릭터도 아, 너무 안 좋다라고 그런 거는 못 느끼고요. 어, 다음 주에 챔피언십을 플레이를 해봐서 최종적으로 한번 다시 그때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무이는 여기까지 평가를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